자, 포물선이 마이너스 이 이상 일 이하에서 x 플러스 이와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만나도록 하는 a 범위를 정하래요. 자, 그러면 무슨 말이냐? 만나니까 일단 x제곱 더하기 이에이엑스 플러스 이에이는 x 더하기 이고 얘의 근이 마이너스 이 이상 일 이하다. 이제 서로 다른 두 점이다. 이렇게. 이거를 이제 해석하는 방법이 넘겨서 근의 분리로 풀 수 있지. 넘기면 이제 첫 번째 풀이가 x제곱 플러스 이에이 마이너스 일엑스 플러스 이에이 빼기 이는 영. 가만히 있어봐. 이게 인수분해 되면은 그냥 푸는 게 좋을 것 같기도 하고. 오. 인수분해가 되네요. 아, 그럼 인수분해 되면 이에이 빼기 이와 일이니까 둘이 다 하면 이에이 빼기 일이 되니까요. x는 이 빼기 이에이고 하나는 마이너스 일이잖아. 근데 이 사이에 서로 다른 두 실근을 가지니까 그냥 인수분해 다 되면 이건 아무 문제가 없네. 그냥 이렇게 푸는 게 낫겠네요. 마이너스 이 이상 어디 일 이하다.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이 빼기 이에이는 마이너스 일이 아니다. 요거 정도. 자, 그러면 여기서 양쪽에 이를 빼면은 마이너스 사 이상 마이너스 일. a는 이분의 일에서 이 사이. 그리고 a는 뭐가 아니야? 이에이 넘어가면 이분의 삼이 아니다. 이렇게 풀면은 아무 문제가 없습니다. 두 번째 풀이가 얘를 어떻게 한다? 인수분해가 안 된다면 얘를 나는 개인적으로 두 번째 풀이로 넘기고 얘 근이 마이너스 이와 마이너스 일 사이, 일 사이에 서로 다른 두 실근이니까 이렇게 되어서 마이너스 이 넣는 게 영보다 같거나 크고 일 넣는 게 영보다 같거나 크고 축은 여기 있고 판별식은 영보다 크다. 이렇게 풀든가. 세 번째는 인수분해가 안 되면 음, 개인적으로 나는 요걸 더 좋아해요. 이거는 이 에이엑스 빼기 x 더하기 일인가요? 이렇게 놓고 요 그림을 그리고요. 마이너스 일과 이 지나는 이런 그림이 있고 이거와 마이너스 일을 지나면서 마이너스 일 지나는 뭐야 직선 중에서 마이너스 이와 일 사이에 근이 있어야 돼. 여기서 만나기 위한 범위로 해서 이렇게 움직여서 판별식을, 아니 뭐야, 접선과 어느 점을 지난다로 표현한 걸 더 좋아한다. 근데 이 문제는 인수분해가 되니까 이렇게 푸시라고요. 자, 됐나? 인수분해 되니까 얘 풀이가 제일 효율적이다. 다를 때는 다르게 그림을 그려서 근의 분리 혹은 만나는 점, 고정된 점을 찾아서 한다. 오케이.